4번입니다. 돌날의 지옥 독백 시작하겠습니다. 의자 사용하겠습니다. 야, 터진 입이라고 다 말인 줄 아냐? 잘 산다고 깝죽대지 마, 이 새끼야! 그런 걸 학교는 왜 들어가? 학위가 니놈들 발판인 줄 알아? 학위 없어도 등 따시고 배부르게 잘 사는 놈들이 왜 학위까지 탐내? 야, 논문 하나 쓴다고 3, 4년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도 있어. 그런데 뭐? 돈 줄 테니까 적당히 논문 써달라고? 너희 같은 새끼 때문에 이 나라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! 경영대학원 돈 먹여 학교 들어가 연줄이나 만들어 놓는 게 경영이냐? 그것도 모자라 이젠 논문까지 뒷구멍으로 써달라고? 돈푼이나 만진다고 재지 마, 이 새끼야. 그래, 나 못 산다! 돈 못 벌어서 애도 죽이며 사는 위인이다 내가! 너도 마찬가지야. 아니, 넌 더한 위인이야. 친구 부탁이니 써주라고. 도대체 나를 어디까지 추락시킬 셈이야. 이제 널 보고 있으면 신물이나 신물! 독한 것. 애 하나를 죽여놓곤 그렇게 쉽게 끝이 나? 야, 니들! 이 여자가 어떤 여잔지 알아? 지 뱃속에 5달이나 된 애를 말 한마디 없이 잡아 죽인 위인이야. 뭐? 뭐야, 씨! 감사합니다.
네, 연기 잘 봤습니다. 초반에 차분하게 얘기할 때도 발성이 참 좋아요. 잘 들리고, 특히 샤우팅 할 때도 에너지가 참 좋고요. 초반부터 마지막까지 집중을 끝까지 놓지 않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. 소리 에너지가 충분히 좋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신체도 좀 더 유연하게 뒷받침해주면 더 좋은 장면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